원용문은 같은 논문에서 김태준과 장덕수는 임제가 추강 남효온의 인격을 사모하여 추강을 모델로 원생몽유록을 썼다고 했는데, 그렇다면 원생몽유록의 등장인물 가운데 추강 남효온과 비슷한 인물이라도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대부분의 연구자들이 작품 속에 등장하는 정체불명의 복권자를 추강 남효온이라 지목했는데, 그 복권자의 행색, 언행, 성격을 보면 추강과 한 군데도 닮은 데가 없으니 문제라 아니할 수 없다.
대부분 학자들은 복건자를 추강이라고 보는 이유는 바로 추강이 지은 육신전 때문입니다. 학자들은 육신전이 이른바 일편야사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오직 육신전이 일편야사일 가능성을 제외한다면 모든 여건에서 추강은 복건자가 될 수 없어요. 그런 사실을 원용문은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원용문은 같은 논문에서 여기서 세유원자허자는 이 몽유록을 지을 당시 세상을 가리키는 것이다. 임제가 지은이라면 임제가 생존했던 선조 때의 세상이고, 원호가 지은이라면 원호가 생존했던 세조 때의 세상인 것이다. 그런데 그 세상 이야기의 내용은 선조 때의 사건이 아니고 세조 때 일어났던 병자사화를 주제로 하고 있으니 이 문장 하나만 보아도 몽유록의 지은이가 원호라는 것은 자명해졌다.
임제는 몽유록의 배경이 되는 시점에서 100년 후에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런 임제가 이와 같은 내용으로 원생몽유록을 지었다는 것은 원용문의 지적대로 전혀 말이 되지 않는 것이죠.
원용문은 같은 논문에서 원주원씨 시중공계 또는 관란계 족보가 최초로 만들어진 것이 1739년 영조 때인데, 족보도 없고 아무런 기록도 없던 시절에 20세 된 임제가 원호의 자를 어떻게 알아내서 자허라는 이름을 밝히면서 몽유록을 썼다는 것인지 해명할 방법이 없다. 족보도 없었고 출판 인쇄 문화도 발달하지 않았던 선조 때에 20세 된 임제가 남의 조상 원호의 자가 자허라는 것을 알았다는 것 자체가 믿겨지지 않는 사실이다.
사실 임제 저작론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임제가 육신전 한 권을 읽고 감명을 받아서 원생몽유록을 지었다 이렇게 주장하지만은 겨우 육신전 한 권을 읽고 그와 같은 저술을 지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일편야사가 연촌의 저술이 아니라 하더라도 최소한 사마천의 사기 정도는 완독을 해야 몽유록 줄거리를 구성할 수 있어요. 그게 육신전 한 권 읽었다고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인자 겨우 20살, 그것도 공부에 뜻이 없어 한량으로 놀러 다니다가 20살에 마음 잡고 공부를 시작했다는 임제가 언제 그만한 독서를 했겠습니까? 사마천의 사기라는 책의 규모를 안다면은 그 주장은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책이 이런데 그거를 20살에 공부 시작하자마자 독파를 했다고요?
원용문은 같은 논문에서 110여 년 전에 일어났던 단종의 비극적 사건에 대하여 마치 자신이 그런 일을 당한 것처럼 슬퍼했다는 이야기는 전혀 가당치도 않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만약에 임제가 비록 선조시대를 살아갔지만 단종의 명예회복 운동을 조금이라도 했다거나 상소문 한 장이라도 올린 사실이 있다면 필자는 수긍할 것이다.
물론 임제는 사장학에 뜻을 둔 문학까지 도학에 뜻을 둔 철학자는 아니에요. 하지만은 병자사화와 단종의 죽음이 그처럼 슬프고 감명을 받았다면은 이름을 숨기고 소설을 쓰기 전에 뭔가 밖으로 드러나는 행동을 해야 한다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것이죠. 그냥 숨어서 소설이나 썼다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 아무리 사장학을 한 문학가라 해서.
신혜진은 논문 원생몽유록의 작가론적 고찰에서 논술하기를 필자가 과문한 탓인지는 모르겠으나 육신이라는 용어의 최초의 출현을 조사해본 바에 의하면 개인 문집으로는 김일손 타경집의 1496년 연산 2년 청복 소릉 제소에서 처음 보이며 조선 왕조실록에서는 인종 1년 1545년에 와서야 처음으로 보인다. 이러한 기록을 존중한다면 단종 복위 운동을 도모하다가 희생한 인물들을 상징하는 육신이라는 용어는 남효온의 육신전이 지어진 뒤에 사용되고 있음을 알 수 있다.
물론 이 용어가 시중에 먼저 떠돌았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을 것이다.
신해진은 몽유록의 단종까지 포함해서 모두 9명이 등장하는데도 불구하고 그 안에 육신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육신은 사육신이니까 사육신은 남효온이 육신전을 지음으로 인해서 생겨난 개념이기 때문에 남효온이 육신전을 짓기 전에 살았던 관란은 사육신을 정의할 수 없기 때문에 몽유록에 육신이라는 단어를 사용할 수 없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얼핏 듣기에 매우 그럴듯한 주장입니다. 사실 아주 올바른 지적일 수도 있어요. 사육신은 남효온이 육신전을 지어서 그 6명을 선택해서 육신이다 이렇게 불렀기 때문에 사육신이 된 겁니다. 사육신 외에도 병자사화 때 백촌 김문기라든지 송죽헌 이휘라든지 뭐 거열형을 당하고 뭐 전부 사형을 당하고 했는데도 남효온이 육신전에 포함을 안 시켰어요. 그래서 그분들은 사육신이 아니에요. 그런데 사육신은 벽랑 유응부를 빼면은 나머지 5사람은 전부 집현전 학사 출신입니다. 얼핏 신해진의 논의는 아주 그럴듯해요. 논리적으로 실제로 맞는 얘기예요. 틀린 얘기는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신해진의 논의가 틀린 얘기는 아니지만은 그걸 냉정히 한번 다시 파고 들어가 보자면은 남효온은 병자사화를 직접 본 적이 없어요. 그때 아주 애기였기 때문에. 그런 남효온이 어떻게 사육신으로 6명을 선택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 어떤 정보를 이용해서 6명을 선택했겠습니까? 야사에서는 세종과 문종이 특별히 집현전 학사들에게 단종을 부탁하는 고명을 남겼다는 얘기가 전해오고 있어요. 남효온 이전에 이미 집현전 학사들 6친하의 활약상이 항간에서 이야기로 전해오거나 혹은 누군가가 적은 글에 그렇게 전해오고 있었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남효온은 병자사화를 직접 경험하거나 직접 보지 못했지만은 항간에 전해오는 이야기를 듣고 또 그 누군가가 적어놓은 글을 보고 그걸 근거로 육신전을 지었어요.
남효온이 육신전을 저술하기 전부터 이미 항간에 성삼문 등 사육신들이 있었고, 그 사람들이 육신이라고 불리고 있었고, 그 육신은 세종과 문종한테 고명도 받았고, 뒤에 다 세조를 몰아내려고 하다가 그 죽임을 당했는데, 죽임 당한 사람은 많지만은 그 육신이라는 줄거리를 만들어지는 그 이야기는 남효온이 자기가 눈으로 보고 그리 썼거나 뭐 그런 게 아니고, 그때 애기인데 애기가 뭘 알았겠어요. 그걸 이제 누군가가 정리를 해서 만드는 스토리, 그 스토리를 글로 적은 게 육신전이기 때문에 신해진의 논리는 논리적으로는 맞는 것 같으나 더 파고 들어가 보면 사실은 잘못된 거다, 이런 얘기죠.
신혜진은 같은 논문에서 원생몽유록이 어떤 전승 과정을 거쳐 노롱지에 실리게 되었는지는 알 수 없으나 남효온의 주강집이 1677년 중간될 때는 실리지 않았으나 1921년 3간될 때는 수록되었다. 이 과정에는 1691년의 사육신 복권 및 1689년 단종 복위가 이루어지고 난 후 남효온의 후손들이 복권자를 남효온으로 인정하고자 하는 의식이 개입된 것으로 볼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리고 1927년에 관란 유고가 재간되었는데 이때 장릉지만을 참고하여 원생몽유록을 수록하였던 것으로 연구자들은 말하고 있다. 그러나 이 같은 수록 과정의 연구가 정확한지는 분명하지 않다. 그렇더라도 여기에도 몽유자 원자를 원호로 보고 선조의 글을 찾아 전하려는 원호 후손들의 의식이 내재해 있었던 것이라 하겠다. 이런 분위기에서 해월 후손들이 원생몽유록에 있는 해월거사의 시와 논평을 해월의 글로 치부하여 해월 문집에 넣은 것으로 추단함은 그리 큰 억측은 아닌 듯하다.
신해진은 자허가 그 허구적인 인물이듯이 자허의 벗 해월거사도 허구적인 인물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해월이라는 바다 해자 달을 자를 바다에 비친 달이라고 메타포로 하는 거예요. 바다에 비친 달을 탁 잡으려고 하니 없어져 버리잖아요.
신혜진은 같은 논문에서 황폐강이 원생몽유록이 1663년 현종 4년에 간행된 노롱지에는 수록되지 않았다고 하나 숙종실록을 보면 실려 있었던 것 같다. 1711년에 장릉지가 간행되었는데 이것은 윤순거의 노롱지를 참고하여 편찬된 것이기 때문에 원생몽유록을 싣고 있다.
숙종의 명에 의해 이장능지를 편찬한 편찬자가 원생몽유록은 비록 허구이기는 하나 왜곡된 역사적 진실성을 밝힐 수 있는 자료라는 관점에서 부록으로 수록하였던 것으로 밝히고 있어 이제는 그 차치가 당당하게 인정받게 되었음을 알 수 있다.
신혜진은 원생몽유록은 임제의 저작물로서 복권자는 남효온이고 주인공 원자호와 해월거사는 허구적 인물이다, 이렇게 보고 있어서 황폐강의 논조하고 뼈다귀는 비슷해요. 하지만 황폐강의 논의에 상당히 많은 허점이 붙어 있다는 걸 지적을 하고 있는 겁니다.